저 오늘 try 하러 갑니다. 야, 오늘 환상마 try 갑니다. 안되겠다. 이거 가져야겠어. 아, 못 참아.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숑입니다. 아, 오늘은 둠 그리고 아처 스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테스트 서버에 접속을 하면 환상마를 무료로 제공을 해주는데요. 스킬들이 업화의 발길, 돌진 중 Q는 연돌진이고, 아마 새롭게 나와 있는 게 업화의 발길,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네요. 어둠의 질주, 연순과 가속중 F. 자, 한번 봐볼게요. 우선 업화의 발길질로 조져볼게요. 와우, 엄청납니다. 와, 장난 없네요. 이펙트. 와우, 장난 아닌데요 이거 진짜? 어둠의 질주랑 업화의 발길, 이게 이제 이 친구의 특별한 스킬인데, 업화의 발길은 뭐 많은 영상들에서도 보셨겠지만 이거요. 이거, 네, 이게 굉장히 많이 봤던 그런 영상이고요. 가비 하나 둘 빵! 와, 근데 이게 공격이 돼요. 네, 이게 공격이 되더라고요. 아니, 그럼 이거 만약에 저희 그 서버에 지금 이게 둠이 있으신 분들은 부캐를 키울 때, 아처를 키울 때 이거 몸통 박치기로 되는 부분 아닙니까? 딜이 좀 약한가? 테스트를 좀. 와, 이거 다 잡는데? 전혀 약하지 않은데? 이거 고블린 한번 쓸어버리러 갑시다. 이 딜이 약하지가 않은데요? 세 번씩 나가요, 순간순간가. 와우, 부셔지네요. 한 번에 죽네요, 스킬. 두 번째, 세 번째까지만 스킬이에요. 두 번째는 살짝 약하고 첫 번째는 아예 없고 데미지가. 세 번째가 센 것 같은데 이펙트가 딱 봐도. 야, 이거 괜찮은데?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거? 저 오늘 try 하러 갑니다. 야, 오늘 환상마 try 갑니다. 안되겠다. 이거 가져야겠어. 아, 못 참아.
아, 이거 간지납니다. 아니다, 이거 어떡해. 이거 나 이거 빨리 뽑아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와, 이거 멈출 수가 없어. 이거 말도 안 된다. 야, 이거는 뽑아야 돼. 와, 속도 말 안 되죠? 이게 범위가 진짜 말이 안 돼요. 어떤 범위, 이게 대궁할 때 있잖아요. 이게 멀리서 한 이 정도 있는 애들도 다 잡아요. 저 범위까지. 그러니까 이게 거점전 같은 거 할 때 생각을 해보면 이게 장난 아니거든. 이게 대궁이 좋아, 이건. 이 스킬은 대궁이 좋아. 이건 거의 뭐 그냥 학살이야, 학살. 범위가 생각보다 커요, 이게. 생각보다 멀리 맞아. 야, 이거 쪼레벨 때 이것만 쓰면 되겠다. 범위가 진짜 넓어요, 이게. 저기 끝에까지 다. 와, 저 끝에 맞았어요, 지금. 그냥 이게 답이에요. <laughs> 슈아들이 너무 많아요. 슈아도 많고, 기본 이동기 자체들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슈아고, 이런 근접에서 슈아로 버틸 수도 있고, 피하면서 때리고, 이거 모으면서 이것도 슈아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진짜 확실히 이거 손에 익는 사람이 있을 때 이거 누가 이길 수 있을지가 고민이에요. 범위는 진짜 말도 못하죠. 진짜 범위는 진짜 말이 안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회피 이동 같은 그냥 아무런 우리 일반적으로 캐릭터들이 옆으로 이동하면서 평타 때리는 거 솔직히 안 쓰잖아요, 잘. 예. 잘 안 쓰는데 범위예요, 범위. 근데 얘가 만약에 피흡이 좋고 CC기가 있고 혹은 잡기가 좋고 이랬으면 얘는 진짜 너무 말이 안 돼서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한 번 잡히면 그냥 끝나버리는 게 맞아요. 얘가 버텨버리면 안 되지. 와, 사냥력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진짜 스킬 보자. 이거 미쳤다 이거. 아니, 여기 쓸어버렸다니까. 봐봐야 프리하게 한번 놀아볼게요. 어느 정도 느낌이. 이게 그냥 우선 역이동 평타 정도예요. 역이동 평타. 그리고 스킬 쓸 때 이게 범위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 굉장히 넓었던 것. 앞쪽에다가 동영상 한번 던지고 범위 애지죠. 이걸로 이동기 받아주면서 이게 진짜 확정기였고요. 이게 모아서 일자로 쏘는데 저게 진짜 멀리 나가요. 보여세요? 여기 있는 애 죽은 거예요. 여기 있는 애. 여기 있는 애. 범위가 진짜 말도 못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예요. 이거 저 끝에까지 다 죽어요. 진짜 범위가 이래도 되나 싶다니까. 괜찮나 싶어.
그냥 말이 안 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좋다. 이게 여러분들 그냥 썰리는 거거든요, 사실. 장면 보면. 이게 테스트 서버라서 약간 끊김이 있어요. 렉이 있어서. 이게 얘네들이 늦게 죽어서 그렇지 범위 진짜 말도 못합니다. 저 앞에까지 다 죽은 거예요. 말이 안 돼요, 진짜. 엄청나요. 거점전 같은 데서 한번 쏜다고 생각해보세요. 앞에서 막 내가 진짜 워리어나 뭐 이런 애들처럼 앞에서 나서서 싸우는 게 아니고 내가 뒤에서 라인 잡고 있으면서 우리 싸우는데 뒤에서 이거 지원만 해준다고 생각해보세요. 딜이 이렇게 센데 말도 못해요, 진짜. 그렇다고 이동기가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유성우 이것도 슈아거든요? 이거 공격하면서 이거 뛰는 거? 이것도 진짜 생존기라서 괜찮고, 가까이 붙으면 이것도 있고, 땅찍기 이것도 이거 뭐야, 대궁 땅찍기도 있고, 이게 감룡의 늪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좀 걔는 좀 느리잖아. 몰아놓고 오래 묶이는 대신 좀 느리잖아. 빙글빙글. 얘는 그냥 바로 직발 같은 거예요. 확 당기는 느낌? 확 당기는 느낌인데 이게 아무것도 없어야 정상인 것 같은데 심지어 슈아예요. 예.